영상 시작에 앞서 오는 시월 삼십일부터 이공이삼 오버워치 월드컵 예선전이 시작합니다. 일루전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옵드컵을 좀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도록 한타 설명 및 분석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저번과 같이 생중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채널 내의 옵드컵 영상도 한 번씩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우리가 아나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자, 근데 여기서 몇 가지가 중요해요. 자, 거리 댐감 없음, 거리 제한 없음. 일단은 아나에 대한 정리를 간단하게 해보자면 저 정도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얘기하기를 사기라 느끼는 이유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면총은 불쾌함의 범주고 나노강화제는 그냥 많이 자기가 받으면 그만이니까 라는 마인드가 강해. 물론 저것도 이제 사기라고 하면 할 말은 없어요. 저것도 사기라고 하면 나는 할 말이 없음. 첫 번째 항목이 이제 중요한데 원거리 힐 메커니즘이 중요해요. 젠야타, 바티스트, 키리코, 일리아리 뭐 전부 다 원거리 딜링은 다 가능해. 모든 지원가 영웅들이 원거리 딜링이 가능은 해요. 근데 그것보다 더 메리트가 좋은 게 원거리 힐 메커니, 메커니즘이에요. 이거를 대체할 수단이 지금 일도 없어요. 두 번째는 이제 힐 밴인데 정확히는 이거 치유금지죠. 생체 수류탄이 쿨 타임이 십 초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궁극기가 아나에게는 자꾸 스킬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저도 비슷한 논리로 얘기를 하긴 했어요. 누군가에게는 끊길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는 궁극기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약간 많이 부당하다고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가끔 몇 가지 추가하는 게 있는데, 데미지가 아프다. 아나가 아프대. 저거 아나 데미지가 아파가지고 불쾌함을 느끼는 거는 솔직히 저 티어에 있어요. 나 그걸 물어보고 싶음. 데미지를 가지고 아나의 사기성을 논할 거면 다른 애들로 가야 돼. 바티, 젠, 일리아리가 얘네가 개사기예요. 개깡패예요. 딜링만 놓고 보면 대치전이랑 피킹전에서 일리아리 뚝배기 터지면 그냥 답이 없어요. 근데 데미지 가지고 아나가 사기다라고 할 거면 이거는 약간 이제 영웅을 좀 다른 데 또 다른 데도 바라봐야 된다 이거지. 탱커 유저 기준으로 됐을 때 이 수면총의 불쾌함, 불쾌함 전형이에요. 이거는 성능보다도 불쾌함의 영역인 것 같아. 기어를 다 풀고 얘기를 할게요. 탱커의 영향력이 굉장히 커요. 옵치투에서 얘가 몸뚱이가 크니까 재우기가 쉬워요. 그래서 윈스 미러전 하면은 어느 아나가 윈스를 잘 재우는지에 따라서 게임의 향방이 많이 달라져요. 근데 이제 윈스는 저런 거를 판마다 몇 번씩 맞아가면서 해야 되니까 불쾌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세 개 정도로 약간 이유를 잡아보고 얘기를 할 거예요. 국내 여론 중에서 아나가 지금 부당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잡힌다. 이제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자, 그렇다면 아나는 사기냐? 조건부적으로는 사기라고 생각해요. 조건부적으로. 이 조건이 충족이 되어야 돼. 하나하나 스킬을 뜯어놓고 보면 value가 높아요. 이거는 부정할 수 없어. 하나하나 이제 까놓고 보면 value가 높은 게 팩트야. 문제는 생존력이나 그리 길지 않아요. 물론 젠야타보다는 좋지. 근데 이제 내가 하는 말은 스킬의 적중에 따라서 생존력이 좀 결정되는 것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 친구가 가장 강해질 때가 프리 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플러스 생존력을 백업해주는 이런 영웅이 붙었을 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해줄 수 있는 애가 잘하는 딜러가 있는 팀에 아나 메르시. 왜냐면은 이런 경우는 메르시 플러스 딜러가 다 잡아줘가지고 아나가 물릴 일이 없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브리기테 아나. 이 두 가지는 솔직히 아나가 사기라고 느껴질만 해요. 나는 항상 얘기를 해. 아나가 그렇게 사기면 진짜 이천이십삼 년에만 지금 오백 번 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나 브리 할 때랑 아나 젠일 때랑 아나 키리코 누가 더 족밥 같니? 아나 한 놈만 미친듯이 사기면은 셋 다 빡세야 돼. 진짜야. 이거 셋 다 빡세야 정상이야. 근데 아나 브리가 진짜 탱커 입장에서는 그냥 역겨움 그 자체예요. 파일럿 숙련도가 중요한 편이에요. 이거를 근거로 들면 안 된다고 하겠지. 그래서 동시에 이제 얘기를 하는데 고점이 높으면 막을 방법이 없다. 이것도 내가 동의할게. 그래서 내가 조건부 사기라고 하는 거야. 조건부 사기. 그냥 입에 개복, 개거품 물고 사기라고 할 거면은 리메이크 직후 메르시, 출시 직후 브리기테, 베타 퀸, 투 얼리 액세스 소전, 출시 둠피 다 데리고 와. 다 데리고 와봐. 그냥 출시 직후 시그마, 출시 직후 에코 다 데리고 와봐. 얘네랑 딱 떴을 때 아나가 얘네 이기냐? 사기라는 단어를 쓸 거면 얘네한테 써야 돼. 내가 아슬람 하는 게 아니라 인정한다고요. 조건부적으로. 대체 불가능해. 심지어 원거리에도 가능해. 근데 단순하게 얘기해가지고 얘가 졸라 사기면 물론 없을 때 꼽긴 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또 없다고 막 그렇게 무조건 꼽지도 않아. 왜냐? 일, 이 바티, 브리 바티 이런 거 하면은 좋아. 나 이번 시즌 아나를 많이 못했어요. 왜냐? 바티랑 브리가 좋거든. 그래서 항상 물어본다니까. 아나 브리 물때랑 아나 젠, 아나 키리코 물때랑 누가 더 쉬웠냐. 아나가 미친듯이 사기면은 얘네가 다 빡세야 돼. 그리고 파일럿 숙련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리 팀 아나한테 맨날 불평불만 다 하잖아. 얘네는 똥손이 들어도 개사기였어. 얘가 정말 딸깍이 표본이었어. 이 둘이 말이 안 돼요. 시즌 일 때부터 계속 얘기했음. 그래서 아나 루시오가 재밌었어. 왜냐면 사기 소리를 떠나서 <laughs> 몰라 죽기 쉬워서 <laughs> 죽기가 쉬워가지고 사기라고 해도 애들이 꼽을 안 줬어. 불쌍하니까. 솔직히 아나만큼 좋은 캐릭터가 없었거든. 오버워치 투 시즌 일 때 아나 루시오만큼 그렇게 조, 조합 value가 좋은 그런 조합이 없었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나가 개사기라는 소리가 안 나왔던 게 뭐냐면 죽기가 쉬워가지고 애들이 꼽을 못 줬어. 힐러 큐 십 초였거든. 그리고 이때는 소전이 있었잖아. 약간 최근에 생각이 바뀐 게 아나의 입지?
여전히 좋지. 근데 일, 이 출시 이후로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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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좋아. 근데 뭔가 뭔가임. 그래서 난 여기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냥 영웅을 많이 내면 알아서 밀려나지 않을까? 또 싶음. 물론 벨페를 해야 할 건 해야지. 근데 뭔가 알아서 밀려날 것 같은 기분이야. 아, 저만 그래요? 물론 할 수 있는 건 아나가 더 많긴 한데 일, 이 바티, 브리 지금 너무 좋은 것 같던데 나만 그런가? 그래서 내, 내, 내 느낌은 뭐냐면 벨페 적당히 하면서 신규 영웅 출시하면 뭔가 알아서 밀려나고 알아서 특정 조합에 들어가는 영웅으로 될지도 몰라. 그래도 국밥은 국밥이겠지. <laughs> 이게 안 하니까. <laughs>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 이거 어쩔 수 없이 국밥은 국밥일 거야. 안 하니까. 자, 그렇다면 왜 아나는 너프를 안 먹는 거냐? 여론이 곱창이 나는데. 소속을 딱 깔게요. 제가 오버워치의 그런 각국에 있는 크리에이터들이 모여있는 그 이제 그 커뮤니티에 소속을 해 있는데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힐러 유저들이 지속적으로 게임을 해오면서 아나는, 아나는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바뀌었을 거고, 서버 분위기도 그런 거를 아마 권장을 했을 거야. 우리는 알게 모르게. 김치 아나가 유별나다. 북미와 유럽 위주로 패치를 하는 블리자드가 해외 여론에 따르면 따르지 아시아를 따르겠는가?